재물과 하나님, 이 양자간에 태기를 해야 한다, 이렇게 경계해 주신 내용을 무려 삼 주간 동안이나 생각하면서 결국은 일 계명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다, 그렇게 했죠. 왜 주님께서 그렇게 가르치셨겠습니까? 주님은 신학적인 의미보다 실천적이고 실제적인 관점에서 일 계명을 가르쳐 주시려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당시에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일 계명 모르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말문을 튼 어린아이, 이제 갓 말문을 트기 시작하면 제일 먼저 배우는 게 뭐냐? 그게 일 계명이었습니다. 조금만 자라면 랍비들의 해석과 해설을 따라서 고상하고 세련된 언어로 이 일 계명이 어떤 것인지를 말할 수 있었습니다. 요즘 뭐 소교리 문답에 나오는 내용을 줄줄줄줄 암송하는 것처럼 막 그런 식이죠. 거기다가 그 표현들이 전부 다 찬송의 아주 숭고한 표현들이었어요. 자, 그렇다면 이 정도 알면 일 계명을 참으로 아는 것이냐? 과연 그들의 삶이 일 계명에 부합하냐? 주님은 이걸 보신다 그랬죠. 바리새인들, 그들 중에 대표격인 서기관들을 보세요. 주님께서 그들의 탐욕과 경건의 불일치를 이렇게 비난하시지 않았습니까? 오늘 읽었던 본문 바로 앞에 사십 절에 이렇게 나오죠. 그들은 과부의 가산을 삼키며 외식으로 길게 기도하는 자니 그 받는 판결이 더욱 중하리라 하시니라. 일 계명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던 사람들이죠. 그리고 가르치던 선생들이죠. 하지만 실제에 가서는 돈의 효험과 가치를 더 믿었기 때문에 기회만 주어진다면 과부의 가산까지라도 삼켜서 자기 주머니를 채우려고 했던 사람들이다. 그렇게 야단치셨다는 거예요. 돈이냐 하나님이냐, 가치는 못 섬긴다. 그 중에 하나밖에 못 섬긴다 라고 이렇게 일 계명을 풀어주셨던 예수님의 말씀은 글자 그대로 그 당시에 거짓된 지도자들을 향한 촌철살인의 교훈이라고 아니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신자의 삶에서 돈 문제는 결단코 가볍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렇다고 확실하게 가르치고 계십니다. 살펴본 대로 삭개오라는 사람의 변화의 핵심이 뭐였습니까? 돈에 대한 회심이었죠. 그에 대한 주님의 응답은 오늘 구원이 이르렀다라고 그렇게 선언해 주셨지요. 재물 때문에 근심하면서 떠난 부자 청년의 이야기의 결론도 뭐였습니까? 결국은 천당이냐 아니냐 이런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셨죠. 돈은 마귀가 신자의 영혼을 사냥하는 가장 유용한 도구가 되어 있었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그 실상을 일깨우시고 아주 엄하게 경고해 주셨던 것입니다. 단언컨대 돈 문제의 선이 분명하지 않으면 결과적으로 그리고 직접적으로 일계명의 신앙이 위협을 받게 됩니다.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돈을 실제적인 자신의 신으로 숭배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도 지난 삼 주 동안이나 그 위험성이 무엇인지, 그 뒤에 숨어서 역사하는 마귀의 간교함이 어떤 것인지를 길게 풀이하면서 여기까지 온 것입니다. 돈이 많냐 적으냐 이 문제가 아닙니다. 어떻게 얻어야 하는가, 그 문제 이전에 돈 문제의 본질이 무엇이냐, 이것을 꿰뚫으면서 여기까지 온 것입니다. 그게 주님께서 가르치셨던 핵심이죠. 그 본질을 간파한 신자, 곧 주님의 관점에서 돈을 생각할 수 있는 사람이라면 그는 근본적으로 세상과는 다른 경제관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 뭐예요? 정직과 성실과 신의를 바탕으로 돈을 벌려고 하는 것입니다. 한 푼이라도 더 가지면 된다라는 생각에서 탐욕에 빠져서 기만과 속임수와 부정이나 혹은 악을 행하면서까지 돈을 벌려고 하지는 않을 것이다 하는 거죠. 두 번째는 돈이 많다고 해서 거만해지거나 혹은 적다고 해서 스스로 위축되고 비굴해지지도 않을 것입니다. 돈에다가 자기의 인격을 맡기지 않는다는 뜻이죠. 돈 뒤에 마귀가 항상 또아리를 틀고 우리를 노리고 있다는 사실을 경계하면서 돈을 숭배하지 않고 도리어 소명의 도구로 삼아 이것을 이웃을 섬기는 선한 열매로 나타낼 수 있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비유를 들자면 이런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나라 언약 사상 혹은 교회 안에서의 돈의 의미가 뭐냐 하면, 큰 통에다가 물을 부으면 여러분 통이 크니까 물을 골고루 부어야 채워집니까? 똑같이? 아니죠. 한 군데만 부으면 어떻게 돼요? 물은 자연히 평, 평균을 맞추며 쭉 올라갑니다. 성경에 나와 있는 하나님의 언약 교회 안에 주께서 주시는 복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은 사람 중에서 이분에게다가 복을 하나님이 다 부어, 부어주셔도 거룩한 통로가 되어 결국에는 언약 공동체 안에 부가, 복이 서로를 향해 나누고 섬기며 균등해져 가는 것이다. 이 사실을 성경은 부의 본질로 혹은 소명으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공산주의는 이걸 기계적으로 적용하려고 하다가 인간의 탐욕 때문에 결국 실패하게 되는 거죠. 이제 앞으로는 신자들에게 참 중요한 돈 생활, 곧 기준이 되는 헌금에 대해서 몇 주간 살펴볼 계획입니다. 오늘은 두 렙돈을 드렸던 한 과부의 이야기죠. 마가복음 십이 장, 누가복음 이십일 장에 각각 나온단 말이에요. 최근에는 이 본문이요, 약간의 논쟁이 좀 있었습니다. 어떤 분이 이 본문의 핵심은 전통적으로 과부를 주님께서 칭찬하신 내용이 아니라 성전이 과부들을 구제해야 하는데 도리어 과부들의 가산 전체를 헌금하도록 몰아붙이고 또 그것을 막지 않았던 서기관들의 그 탐욕을 책망하시는 내용이다. 이런 식으로 이제 풀이를 해버린 거예요. 비판적인 시각으로 읽은 거죠. 사십일 절부터 읽었는데 사십 절 바로 앞에 나오는 내용이 과부의 가산을 삼키는 서기관에 대하여 책망을 하신 내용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보는 것이 더 맞다, 이렇게 주장한 거예요. 그래서 사십삼 절과 사십사 절은 주님이 칭찬하신 내용이 아니라 탄식하신 거라는 겁니다. 어째 이런 일이 일어나느냐, 이렇게 제자들에게 탄식하신 것이다, 이렇게 보는 거죠. 일리가 있는 관점이기는 합니다만 저는 그냥 전통적으로 주님께서 이 여인의 헌금을 칭찬하신 것으로 보는 것이 더 합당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서기관들이 과부의 가산을 삼키는 방식이 이처럼 억지로 성전에 헌금을 하도록 유도하는 방식, 강압하는 방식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 연관성이 없어요. 왜냐하면 그 당시에 바리새인 중심의 서기관들과 성전을 관리하고 있었던 사람들은 사두개파였거든요. 이 둘 사이의 견원지간이었습니다. 원수도 이런 원수가 없었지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 원수들의 터전에다가 돈을 갖다 놓도록 서기관들이 압박했다. 이건 사실 개연성이 떨어지는 것이죠. 차라리 그 연관성을 찾으려면 그 뒷본문과 찾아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십삼 장 일 절과 이 절은 뭡니까? 제자들이 성전에서 나오면서 주님, 이 성전 한번 보십시오. 헤롯이 지어놓은 성전 보십시오. 뭐 엄청난 규모와 그 당시 시대에 뭐 건축물에 있어서 뭐 불가사의 중에 하나였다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니 제자들이 거기에 도취돼 가지고 막 이런 게 예수님이 이딴 거 이제 금방 무너질 것이다. 이런 거 다 쓸데없다. 하나님 나라에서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고 다 허물어져 버릴 것이다. 이게 뭐예요?
그때 당시에도 여러분 헤롯 성전은 계속해서 보수공사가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이처럼 절박하고 간절하고 정말 최선을 다해드리는 과부들, 이 약자들의 헌금까지도 거두어들여서 벽에다 금칠하고 있었거든요. 하나님 원하시는 건 이런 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차라리 연결시키려면 성전 체제의 종말과 그 뒤에 이어지는 뭐예요? 성전을 대체하는 새로운 신약시대의 새 언약 공동체의 집, 교회, 교회와 연결시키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사십삼 절에 제자들 불러 모으시잖아요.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새 언약 시대에 교회를 이끌어갈 일꾼이 될 사도들에게 이 문제를 집중적으로 보면서 너희는 오늘 이 헌금의 본질을 잘 꿰뚫어라. 하나님에게 헌신하는 이 가난한 자들의 이 절박하고 절절한 하나님을 향한 사랑을 너희들은 어떻게 다룰 것이냐. 이처럼 하나님 앞에 간절히 나와 드리는 이들을 교회는 새 언약 공동체, 성전의 대체, 너희가 성전이다 라고 말한 교회는 결단코 그냥 두고 보아서는 안 된다. 그래서 실제로 여러분 사도행전에 보면 교회에 이 과부들을 구제하는 것이 큰 문제가 되었을 만큼 사도행전 육 장에서 큰 이슈가 됩니다. 그때까지 사도들이 이 일을 직접 챙겼다는 얘기예요. 그만큼 중요하게 살폈다는 뜻인데 오늘의 이 본문과 연계성이 있습니다. 사도들은 이 일을 굉장히 중요한 이슈로 교회적으로 받아들였다는 증거가 되죠. 그러니 차라리 뒷본문하고 연결하는 것이 맞다는 거죠. 제가 여기서 좀 많이 돌아 나왔는데 서기관들이요, 과부들, 과부들의 가산을 삼키는 방식은 이런 식이 아니라 훨씬 더 직접적인 해악이었을 것입니다. 복음서를 보면 짐작할 만한 자료들이 있죠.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길을 가다가 하도 배가 고파가지고 어떻게 했습니까? 길가에 있는 밀을 좀 이렇게 탁 꺾어가지고 손으로 탁 이렇게 해가지고 먹었단 말이에요. 그죠? 얼마든지 그럴 수 있는 거거든요. 죄가 안 되는 행동입니다, 유대사회에서는. 그런데 그게 안식일 날 그랬다 해서 바리새인들이 뭐라고 몰아붙이죠? 노동을 했다고, 추수 행위를 했다고. 그래서 예수님을 정죄하고 사도들을 정죄했죠. 여러분 보세요. 당시 예수님은 추종자들이 엄청나게 많이 이렇게 따라다니는 상태였습니다. 그런 주님에 대해서도 그들은 이처럼 겁박을 가할 수 있었다면 아무런 뒷배경이나 힘이 돼줄 리가 없는 고아와 과부들과 나그네들에 대해서 이들은 얼마만큼 독하게 그리고 직접적인 횡포를 가했을지 안 봐도 비디오 아니겠습니까?
자, 다만 오늘의 이 본문의 주제에 대해서는 그냥 있는 그대로 보시면 된다는 것이 제 견해입니다. 주님께서 이 과부를 칭찬하신 속뜻이 무엇이냐, 그것을 잘 간파해서 우리들의 주제인 어떻게 돈을 거룩하게 복종시켜서 이웃을 섬기는 도구로 잘 세워나갈 것인가, 하나님을 섬기고 이웃을 섬기는 도구죠. 그게 우리들의 과제입니다. 사십삼 절, 사십사 절에 주님은 사도를 불러 모으시죠. 이 여자가 헌금을 딱 마치는 순간 집합 다 불러 모아가지고 오늘의 이 장면을 잊지 마라 하고 주님께서 말씀하신 게 사십삼 절, 사십사 절이에요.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향후 새로운 언약의 공동체를 이끌고 갈 사도들이 교회를 어떻게 세워나가야 할지 주님은 이 부분에 명확하게 보여주신 셈이 되는 거지요. 자, 두 렙돈의 이야기로 들어가면 이게 그 당시에 일당의 육십사분의 일 정도 되는 금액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요즘 일당을 십만 원으로 계산해서 육십사분의 일로 나눠보니까 한 천오백 원 정도 되더라고요. 그 정도를 헌금한 거죠. 그 시작 부분을 한번 주목해 보십시오. 십이 장 사십일 절이죠. 예수께서 헌금함을 대하여 앉으사 무리가 어떻게 헌금함에 돈 넣는가를 보실새 여러 부자는 많이 넣는데, 이렇게 나오고요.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일, 이 절은 이렇게 나와요. 예수께서 눈을 들어 부자들이 헌금함에 돈 넣는 것을 보시고 또 어떤 가난한 과부가 두 렙돈 넣는 것을 보시고, 이렇게 나와요. 공통적으로 주님께서 보셨다는 사실을 굉장히 강조하고 있죠. 이게 어느 정도 그런 게 아닙니다. 우선 보다라는 헬라어 동사 자체가 굉장히 강한 겁니다. 그냥 단순히 어, 보이네 하는 게 아니고 찾아보는 겁니다. 조사하는 겁니다. 형사가 취조하듯이 두 눈을 부릅뜨고 계속 이렇게 파헤치는 것. 이것을 주님께서 그 동사를 가지고 살펴보셨다는 뜻이에요. 좀 민망하죠. 우리 주님의 태도 말입니다. 마가는 주님이 헌금함을 대하여 앉으셨다. 누가 역시 눈을 들어 이 행동을 그 앞에다가 붙여 놓았습니다. 헌금함 앞에 자리를 딱 펴고 앉아서 이렇게 지켜보셨다는 뜻이 됩니다. 굉장히 과격하죠. 그리고 눈을 들어 하는 건 부릅뜨고 하는 뜻입니다. 내가 꿰뚫어 보겠다 하는 식으로 살펴보셨다는 뜻이거든요. 작정하고 보신 게 맞습니다. 사람들이 헌금하는 모습을 그렇게 보셨다는 거지요. 그러니 과부의 헌금한 액수가 얼마인지를 주님은 정확히 알아내셨습니다. 여러분, 그때 당시에 이 두 렙돈, 렙돈이 굉장히 작았거든요. 금액이 작으니까.
예전에 저 나이 또래 되시는 분들이 일 원짜리 동전 기억하십니까? 예, 끄떡끄떡 하시는데 <laughs> 그 일 원짜리 동전 무게도 안 나가고 어디에 넣어도 표도 안 나죠. 딱 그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거 두 개 슬쩍 집어넣는 거 주님이 정확하게 간파하실 만큼 두 눈을 부릅뜨고 그 장면을 보셨다는 뜻이 됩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한 사람의 행동 앞에 깜짝 놀랍니다. 그리고 나서 즉시로 사도들을 불러 모읍니다. 마침내 당신께서 찾으시던 그 사람을 찾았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 가난한 과부는 헌금함에 넣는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그들은 다 풍족한 중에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의 모든 소유 곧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거거든요. 우리 주님께서 칭찬하신 진실이 뭘까? 액수? 아닙니다. 왜냐하면 객관적으로 부자들이 훨씬 많이 넣은 게 맞습니다. 주님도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럼에도 제일 많이 넣었다 이렇게 말씀하셨단 말이거든요. 형편에 비해서 많이 넣었다 이런 뜻일까? 아니면 다른 사람들은 일부를 넣었는데 전부를 넣었다 뭐 이런 뜻일까? 글쎄요. 그럴 수도 있겠습니다만 그보다는 제가 보기에 핵심은 헌금하는 자의 중심을 살펴보셨습니다. 그게 뭐냐? 하나님을 의뢰하는 마음입니다. 여러분, 언약에서는 하나님을 어떻게 지칭하죠? 고아들의 아버지이시고 과부들의 남편이시다. 이게 언약 사상에서 하나님 별명입니다. 그러므로 언약 공동체 안에서는 절대로 고아와 과부들을 홀대해서는 안 됩니다. 왜요? 그 아버지가 하나님이고 그 남편이 하나님이시다. 이 사상이 뿌리 깊게 박혀 있어요. 그러니 결국 이 여인은 지금 남편에게 자신의 소유를 맡긴 것이다. 이 본질을 주님 말씀하신 거예요. 헌금하는 자 중에 진정 이 마음으로 주께 나온 자를 찾으신 것입니다. 주님의 칭찬은 딴 게 아닙니다. 그녀가 하나님을 진짜로 믿었다는 것입니다. 그 헌금을 드리면서 진짜로 하나님이 나의 남편이 되셔서 나의 삶을 보살펴 주신다는 사실을 확신했다는 뜻입니다. 돈을 바친 것이 아니라 돈을 바치는 행위를 통해 자기의 삶 전체를 주님께 의탁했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이것을 보시고 칭찬하셨어요. 이것이 바로 헌금의 본질이 무엇인지를 우리들에게 가장 명확하게 보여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헌금은 세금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선심 쓰듯 내어놓는 것도 기부금도 아닙니다. 언약의 주님께서 항상 나를 신실하게 돌보시는 사랑과 은혜로 동행하신다는 사실, 그것을 내가 정말 기뻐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내가 정말로 믿고 누립니다.
헌금의 양이 많냐 적으냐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확실하게 돌보시고 그 돌보심은 신실하다는 사실을 견고하게 붙들며 드리는 그 여자의 헌금이 얼마나 가치 있는 것이냐. 너희들은 이 헌금에 대해서 경제적인 크기의 단위로 논할 것이냐. 주님은 사도들에게 이 교훈을 아주 진하게 내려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헌금은 이처럼 나를 신실하게 돌보시고 동행하시는 하나님 앞에 나 또한 충성과 사랑과 헌신을 다하며 살아갈 것을 고백하는 행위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가 가끔씩 말씀드리죠. 우리가 입에 밥 먹듯이 달고 있는 말이 뭡니까? 주님이라는 말입니다. 이때 이 주라는 단어의 의미가 뭡니까? 실질적인 의미가 뭡니까? 그걸 진짜로 내가 한번 정직하게 나 자신에게 물어본 적이 있습니까? 여러분, 그 주인이라는 뜻입니다. 주인이면 뭐예요? 내가 종이 되고요. 종은 소유권이 없어요. 그래서 종이 가지고 있어도 그건 다 주인 겁니다. 우리가 그 단어를 쓰고 있단 말이에요. 매일 주님, 주님 하면서 그렇게 살고 있다는 거거든요. 그게 진짜냐는 겁니다. 주님 지금 묻고 있는 거예요. 그 진짜냐? 주님, 주님 하는 그 말이 진짜냐? 신앙의 언어 속에 내용 그리고 거기에 진정이 담겨 있지 않으면 그것은 기만이 아닙니까? 여러분, 그것을 외식이라고 그럽니다. 근데 주님께서는 그 말과 중심이 정확하게 일치해서 주님 앞에 올려드리는 한 사람을 찾아내신 것입니다. 물론 다른 사람들의 헌금이 다 의미 없다는 뜻은 아닙니다. 주님께서 내가 가진 모든 것의 주인이시니 내가 맡아 있는 것 주님의 소명입니다. 이것은 참 주인의 뜻과 영광이 드러나도록 사용해야 한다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는 거예요. 헌금은 이 본질적인 사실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거죠. 오늘 본문을요, 여러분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이건 기계적인 모범으로 우리에게 들려주신 내용이 아닙니다. 주님께서는 의미를 드러내시기 위해 가장 극단적인 예를 들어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내 말이 진짜다는 걸 나타낼 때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손에 장을 지진다 그러고, 그죠? 막 이렇게 얘기하는, 그런 사람 봤습니까? 없죠. 그만큼 극단적인 예를 들어서 진정, 진실, 의미를 전달하기 위해 이 예를 드러내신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다 이런 식으로 헌금해야 된다. 그렇게 하면 나쁜 겁니다. 성경 잘못 읽은 게 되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은 우리의 헌금 생활이 영혼 없는 드림이 되어서는 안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주께서는 이 예를 들어서 제자들에게 가르치시고 성도들의 헌금이라는 것이 이처럼 진실되고 절박하며 또 그들의 주님을 향한 무한한 헌신과 사랑을 담은 것이라고 할 때 그것을 받아 쓰는 교회가 어떻게 해야 되겠는가? 예수님 당시의 성전처럼 다 모아가지고 성전에 금칠하고 앉아 있어서 되겠는가? 새 언약의 공동체인 교회는 이 귀한 헌금들을 받아서 그분의 거룩한 뜻이 공동체 안에서 그리고 땅 가운데로 흘러나가도록 참으로 겸손하고 복되게 사용해야 할 것이 아닌가? 이 사실을 주님은 가르치고 계시는 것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왜 하필 돈 가지고 이러시나? 긴 설명이 필요 없다 그랬죠. 우리의 영혼과 삶에서 하나님의 자리를 찬탈할 수 있는 가장 실제적인 위협이 돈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헌금을 통해 감히 맘몬이 되고자 덤비는 돈을, 그리고 돈의 그림자에 숨어서 우리를 미혹하는 마귀를 무력화시킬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 헌금은 신자의 삶에서 돈의 의미와 기능을 바르게 세워나갈 수 있는 소중한 첫걸음이 됩니다. 핵심은 액수나 크기가 아니라 중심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신뢰와 헌신이 그 속에 담겨 있어야 한다 하는 것이죠. 제가 다음 주부터는 십일조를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러면서 우리의 헌금 생활이 어떻게 구체적으로 성숙해 나갈 수 있는가를 고민을 해야 하지요. 이 과부의 이야기는 부자 청년의 이야기와 아주 명백하게, 아주 선명하게 대조를 이루는 내용이죠. 돈이 많았지만은 돈에 대해서 자유하지 못했던 영혼이 부자 청년입니다. 돈은 전혀 없었는데 돈에 대해서 완전히 자유하는 영혼이 바로 이 여인이었습니다. 한 사람은 돈 때문에 주님을 근심하며 떠나갔고, 다른 사람은 돈 때문에 하나님과 더욱더 친밀해집니다. 껍데기는 같은 신자처럼 보이지만 아니요. 껍데기는 그 사람이 정말로 최고의 신앙인인 것처럼 추앙을 받고 있었지만 실제적으로 그 사람은 돈이 그를 양육하고 있었고, 다른 한 사람은 하나님을 자신의 양육자로 삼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어때요? 지금도 돈은 우리의 일계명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돈 문제를 쉽게 여기시면 안 됩니다. 그저 모른 체하고 피해 가려고 하셔서는 안 됩니다. 제가 이 얘기 자주 못합니다. 제가 이번에 하는 김에 하는 기지, 제가 일 년에 한 번씩 하면 여러분 저 잘 안 좋아할걸요. <laughs> 그러니 이번에 잘 새겨 들으시고 기준을 잘 세우시고 돌파하십시오. 마귀가 이것으로 감히 하나님을 겨냥하고 있으니 결코 좌시하지 말고 우리의 중심을 견고하게 세워야 하겠습니다. 바르고 온전한 헌금 생활, 그것은 돈을 복종시키는 훈련의 가장 기초적인 단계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참으로 그의 소유가 그의 경건에 대한 하나님의 선물이었던 사람이 있죠. 욥 아닙니까? 저는 우리 교우들이 다 그런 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맡겨도 하나님이 죽어서도 좋아가지고 마귀한테 자랑을 했습니다. 네 욥 봤나? 마귀한테까지 자랑했습니다. 하나님이 네 욥 봤나? 아무리 부어주셔도 해가 되지 않고 그에게서 하나님의 복되심이 세상 가운데 흘러들어갈 수 있는 거룩한 통로, 그런 통로로 우리 교우들이 세워져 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인색하지 아니하십니다. 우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십니다. 우리가 받, 받고자 하는 마음보다 주고자 하는 하나님 마음이 더 크다는 사실을 늘 말씀드렸죠. 기쁘게 맡겨주시고 또 부족함 없이 신실하게 우리와 동행하시는 하나님에 걸맞는 참으로 믿음직한 언약 백성으로 이 한 주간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